비 그치니까 좋아? 니도 안 올 때 다 됐네, 니도. 어? 니도 배 보니까는 볼록한 게 안 올 때 다 됐다, 니도. 어디가 안 올래, 니는? 어? 니도 좀 내한테 가까이 오면 뭐 줄 낀데. 어, 니는 뭐 가까이 안 오이 줄 게 없다.
뭐라고 찍어?
야도 안 올 다 됐지.
어?
야도 안 올 때 다 됐지.
또 이거 임신했나?
배 보니까네 불룩한 게 안 올 때 있는 것 같은데. 저 뒤에 세 마리 나왔지. 여 또 몇 마리 나왔지. 이러면 오늘 뭐.
진짜 골치 아파.
저 봐라, 저거 임신으로 해가서 자고롭다. 임신해가지고 자고로워가 저라는 거 봐라, 저거. 자고로워 갖고 뭐, 뭐.
요새는 일한단다, 아지야. 저 나라에서 저거 다 해준단다, 해주는데, 가가지고 길을 잘라pun다 카네.
근데 나 그게, 김,
그럼 뭐, 고양이들 저끼리 자는 따돌림 당한단다.
그래, 뭐, 그렇겠지, 뭐. 남자도 그렇겠지, 뭐.
우리 동생 그 가게에 <clears throat> 그 아들이 데리고 가가지고 그 해쁘고 길을 잘라쁘지 자는 안 놀아주고 지 혼자 그 내 혼자 그래 있다.
응, 응. 뭐야.
우리 동생 뭐에 안 됐더란다.
아이고, 그거, 아베 놓으니까 꾸벅꾸벅 좋은다.
고양이 같이 안 놀아준단다. 태어나대 세상에.
히. <laughs> 어, 놔둬라. 가까이 안 온다, 이거.
태어나.
와.